자, 오늘은 엽소에 대해서 좀 얘기 좀 저의 그냥 생각을 얘기해 볼까 합니다. 저희 가원에도 엽소가 예전에 이 농법을 시작하기 전에는 장마철이면 상당히 많이 들어왔어요. 장마가 끝나고 난 뒤에 아니면 장마가 오래 지속될 적에나 아니면은 장마 끝나고 난 후에 햇빛이 들면은. 그런데 지금은 그리 많은 편이, 그런 많이 나오는 편이 아니에요. 그냥 어쩌다 간혹 한두 잎씩 정도 나오거나 혹시 많이 나오는 나무는 특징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저희 과수원에 엽소가 조금 와 있는 그런 나무에 대해서 제가 촬영을 하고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전에 지금 이 카메라에 보이는 이 나무가 지금은 가지가 하나밖에 없는 그런 가지로 간벌수로 지금 되어 있는 나무입니다. 사과는 정상적으로 다 달렸는데 이렇게 보면은 이쪽은 괜찮은데 아래쪽에 이렇게 엽소가 왔어요. 상대적으로 햇빛을 많이 못 보는 가지에서 생기는 경향이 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나무는 다른 나무보다 수세가 조금 강해요. 왜 그런가 하면은 이 옆에 보이는 이 나무가 영구수이기 때문에 이 나무의 가지를 살리기 위해서 여기에 큰 가지를 자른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 가지를 축벌하면서 나머지 이 남은 가지가 수세가 아주 강하게 됐었어요. 한 2, 3년 된 것 같아요. 지금은 그래도 조금 안정이 되고 있는 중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기부에 있는 이런 가지들은 상당히 수세가 강합니다. 그래서 이 수세 강한 가지에는 이렇게 엽소 현상이 곳곳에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수세 관리에도 큰 문제가 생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이 나무에만 유독 이렇게 엽소 현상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거는 이 나무가 여태까지 제가 전지하고 제가 적과하고 다 한 거기 때문에 변화하는 과정에서 이런 큰 변화가 있어서 나무의 수세가 이렇게 올라갔던 부분에 대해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바로 옆에 있는 나무인데 수세가 안정된 나무는 엽소 현상이 거의 안 보여요. 거의 보이질 않습니다. 다 거의 뭐 수세가 안정된 나무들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. 그런데 유독 이 나무만 이렇게 엽소가 있어서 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말하는 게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. 그냥 제가 농사 지면서 관찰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오길래 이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